자, 탈출맵 시리즈가 다시 돌아왔네요. 야, 거기서 뭘 숙이고 보고 있어. 야.
히어디응.
오케이, Pig. 이분이 바로 저한테 낚이던 Pig님. 야, 일단 이 탈출맵 설명을 하자면 한 명이 잘못한 행동을 하면 둘 다 죽어요. 둘 다. 한 명이, 한마디로 한 명이 버튼을 잘못 누른다거나 하면 둘 다 죽습니다.
디디.
일단 시작. 아, 잠만! 그거 누르면 안 되잖아! 아!
야, 이거 뭔데? 이거 뭔데? 뭔데?
뛰어내려!
뭔데? 야!
뛰어내리라고 했잖아! 자, 그럼 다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자, 어디 있어, 너?
뭐지?
TP. 어디 있냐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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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왔어. 아! 야!
이 자식이 감히, 아.
아, 다행이다. 야, 이거 누르면 안 된다고. <laughs> 설명을 하기 전에도 막 눌러버리네. 야!
야!
야, 누르지 말라고! 제발! 누르지 마, 이 자식아.
나만 죽는 게 아니란다.
아, 이거 한 명이 잘못 버튼을 아!
요시!
이거 한 명이, 아!
야!
이거 한 명이 잘못된 버튼 누르면 둘 다 죽는다고! 아,
나만 죽는 게 아니다.
아, 자. 아, 이제 3번. 3번 갑니다!
뭔데 이거? 뭔데?
Oh my God. 자, 4번 일단 밤으로 바꾸죠, 밤으로.
저거 뭐야 저거? 저 뭐야?
밤으로 바꾸죠. 일단 그딴 거 필요 없고 바로 시작할게요. Teleport go go.
왜 밥 안 됨? 아!
부사진 것 같음. 자, 이제 영어. 아!
아!
시작부터 죽어.
니가 죽었잖아!
니가 죽은 거임. 잠깐만, 다시, 다시. 아!
아!
그쪽으로 가면 안 된다고! 둘 다 죽는다고!
감옥 들어가야 되는데 탈출해야 될 거 아이가?
Teleport go go. 탈출해야지. 일단, 아!
창문 밖!
야! <laughs> 에바잖아, 에바. 다시.
야, 저기 창문 밖에 보이나?
아!
아! 야,
야, 움직이지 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야, 리아 가만히 있으면 내가 탈출시켜줄게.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리아 가만히 있으면.
가만히 있어, 가만.
저 창문 밖, 아, 좀 가만히 있으라고.
아니! 가만히 있잖아, 내. 다시.
아.
가만히 있어. 나 분명히 가만히 있다.
야, 너 가만히 있디. 말해, 나 가만히 있디, 나 가만히 있디.
가만히 있다. 나도.
그래서 오른쪽으로 봐봐.
오른쪽. 저기?
그 창문 밖에 보이나? 절로 탈출하자.
절로? 잠만.
고고! 아!
아! 야, 움직이지 말라고. 자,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아! 아야, 진짜 좀 가만히 좀 있어라, 제발.
다시. 아니, 이거 왜.
아.
됐다, 됐다. 찾았다. 찾은 것 같다.
뭔데? 아, 앞으로 가는 거야. 앞으로, 앞으로 직진!
요렇게.
아!
야! 직진하지 마! 아, 이거 둘 다 죽는 거라 진짜 빡치네. 둘 다 죽는 거야, 이거.
아.
팀워크가 필요하다고, 이 자식아. 아니!
야, 진짜 이건 니다.
<laughs> 니가 밀었어.
진짜 니다. 아우, 가만히 좀 있어.
아!
내시려나.
아, 다시.
아우, 제작자 진짜.
제작자 난데, 아!
난 데스까?
아, 에바. 일본어 세대? 일본어 세대 맞고 시작하자. 세대. 일본어 세대.
옆에 있다고 좀, 아, 좀 가만히 있으라고!
아! 아, 알았어, 알았어. 이거 니 맘대로 해. 가만히 있을게. 아니!
아, 개어렵네.
이거 길 찾는 거라니까.
야, 왜 밟으면 바로 죽냐?
어?
뭐임 저거? 밟으면 왜 바로 죽어?
Command block. 잠깐만. 된다, 된다.
니 어디 있는데?
나 여기, 여기, 여기. 이쪽인 것 같은데? 와봐.
일로?
일로. 가봐, 가봐, 가봐.
야, 이쪽이라며.
아니!
아오.
나 이거 만들어 놓고 까먹었어.
야, 그러고 보니 제작자가 왜 하고 있냐?
만들어 놓고. 나 이거 만들어 놓고 까먹었다니까.
<laughs> 제작자가 왜 하고 있냐고. 죽어라!
아! 잠깐만. <laughs>
<laughs>
아니, 이럴 순 없어, 이거.
야, 내가 탈출시켜줄게. 와봐라. 내가 믿어라.
탈출시켜준다고?
간디?
어?
아오!
구라를 쳐도 이렇게 조직적으로 칠 수 있냐, 어떡해.
아. 아.
구라를 쳐도 다시. 난 포기하지 않는다. 길이 기억나려고 한다. 아!
뭐가 기억나긴 무슨.
쏘리야. 나 이제 입 다물고 있을게.
아! 야, 내 다시 소환 좀.
나 이제 입 다물고 있을게.
아!
아니!
아, 진짜 아.
움직이지 말라고. 다시 텔포. 갑니다.
아. 어디고?
TP.
일단 여기까지 맞지?
거기까지 맞다. 어?
가나연?
가나요? 빨리 가셈. 가.
야, 밀면 뒤.
가! 아, 아니, 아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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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둘 다 죽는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둘 다 죽는다!
일로 와, 빨리. 내가 먼저 죽일 거지롱.
아!
<laughs>
혼자 죽어라!
아, 이거 혼자 못 죽어. 밟으면 둘 다 죽어.
아, 맞네, 맞네, 맞네. 까먹고 있었다.
밟으면 둘 다 죽음.
야, 공동책임, 공동책임.
공동체?
아.
한 번 더, 아!
<laughs> 아나. 다시.
아, 이거 좀 답이 없네, 이거.
이거 노답임. 답이 없음.
니가 답이 없음.
어떻게 알았지? 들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으라고. 저기 가 있어. 저 가 있으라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이씨, 내가 한다고, 임마!
알았어. 다시. 나 가만히 있을게. 지켜보고 있을게.
일단 여기까지 내가 딱 오지 말라고.
알았어, 알았어. 빨리 가, 빨리 가.
까!
왔다?
뭔데 이거?
자, 네가 생각하는 내시는 어떻냐고. 네가 내시를 어떻게 생각하냐고. 예.
유띵 뭔, 아,
여기 표지판 골라. 내시를 어떻게 생각하냐고. 이건 좋게 나를 어떻게 생각하냐고.
니를 어떻게 생각하냐고.
아! 아니! <laughs> 잠깐만, 왜 때리는 건데? 아! 아, 나, 빨리, 빨리 플레이나 해. 플레이, 플레이. 리플레이. 아.
플레이
나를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 줄은 몰랐어.
버크.
아! Fuck! Back, back, 빨리 백으로 돌아가. 감히 이걸 선택해? 아, 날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단 이 말이지. 일단 죽이자. Kill, pig,
내가 먼저 친다! 내가 먼저 친다! 아이, 짜! 내가 먼저 쳐!
Kill, <laughs> kill, pig. 아! 왜, 이럴 수가. 감히.
덤벼라.
아!
덤벼봐! 덤벼보라고.
아!
아!
나 이거 계속 진다? 나 저장돼 있다.
아!
나 저장돼 있다. <laughs> 저장돼 있다.
<laughs> 님!
<laughs> 나 저장돼 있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나 저장돼 있다.
살려달라고.
싫어.
살려달라고.
싫어. 다시 하자.
아!
T P P. 아닌데, back, back, back.
백?
아! 다시 가야 돼. 아까 거기까지.
난 홈돼 있는데.
야, 다시 가야 돼.
난 홈돼 있는, 아.
TP, TP 좀. 다시 가야 된다. 아까 거기까지.
아! 나 돈 풀렸다. 아.
아!
아! 아, 4시야!
아니! 다시, 다시, 빨리, 빨리, 빨리. 스피드 플레이, 스피드.
봄?
오, 왔다.
홈?
오, 개빨라.
클래스.
클라스. 날 어떻게 생각하는지 골라라. 뻑은 골랐잖아. 여기 골랐고, son of bitch. 이거 고른, 아, 이걸 왜 골라?
야, 차, 씨.
백, 다시. 야, 이거밖에 없잖아, so good.
야, 이게 뭐냐, 이게. 양심에 털난 놈아.
<laughs> 아니.
어? 양심에 털나도 이건, 와.
빨리 골라봐. 일단 골라봐.
임마 좀 심하다, 이거는 좀.
야, 일단 골라봐. 일단 골라봐. So good. 날 좋게 아.
Son of bitch.
아니.
이 나쁜 자식아. <laughs> 이거 골라보라고 한번.
이거 말고, 이거 두 개 말곤 답이 없는 것 같다.
아, 여기 있잖아, 여기. So good. 좋게 생각한다고 있잖아. 아, 아니. 알았어, 일단.
해준다, 해줘, 해준다, 해줘.
이것도 노답임.
해피엔딩이구나, 이 자식아!
이것도 답이 아니었어. 답은 없었어. 바이바이. 나 양심에 털난 놈 아님.
절대 맞음.
절대 아님. 야, 이것도 죽었잖아.
절대 맞음.
이제 답이 없다는 거지.
절대 맞음.
답이 없다는 거임.
아우, 다 없는 놈.
그럼 이만 전 가볼게요. 일단 죽이고 가보자. 쟤부터.
어딜 갈라고, 이 안 돼!
Pig. <laughs> 아싸!
늦었다!
이제 간다. 자, 땅!
<laughs>
내가 이겼음. 내가 이겼음.
아이, 참.
내가 이겼음. 내가 이겼다. 그럼 나 나간다. 나간다. 바이바이.
아!
나간다. 끈다. 껐다. 나간다.
아!
<laughs> 바이바이.